네, 경찰 수배를 받던 30대 남성이 불심 검문을 하던 경찰관을 치고 그것도 모자라 시민을 자동차에 매달고 도로를 질주했습니다. CJB 황현구 기자입니다.
청주 시내 한 도로, 시속 8, 90km의 빠른 속도로 달리는 자동차 보닛 위에 30대 남성이 매달려 있습니다. 순찰차가 뒤따라가지만 차량은 멈추질 않고 내달립니다. 이 남성은 보닛에 매달려 10여 분간 5km 넘게 끌려다녔습니다. 30살 김모 씨는 경찰의 불심 검문에 적발되자 차량을 몰고 그대로 달아났습니다. 골목길에서 순찰차에 쫓기는 김 씨 차량을 발견한 32살 한모 씨가 막아서자 보닛에 매달고 청주 시내를 누빈 것입니다.
리어카로 자꾸 막으라고 경찰이 자꾸 방송을 하더라고요. 아, 무슨 일인가 나와봤더니 막 할머니 그 리어카 밀고 가고 있는 걸 막 치고 가더라고요. 아, 또 치면 안 되잖아요. 갖고 본네트 위로 올라갔죠, 일단.
김 씨는 이에 앞서 불심 검문을 하던 장모 경찰관을 밀치고 달아났고 폐지를 줍는 할머니도 치어 다치게 했습니다. 김 씨는 순찰차의 계속된 추격에 결국 차를 버리고 한 건물 옥상에 숨어 있다가 도주한 지 30분 만에 붙잡혔습니다.
그 주변을 수색한 중에 차만 확인하고 운전자는 없어서 일단 저희들이 철수를 하는 척하면서 순찰차 한 대를 매복시켰는데.
경찰은 김 씨를 특수공무집행 방해 등의 혐의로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. CJB 뉴스 황영구입니다.